수도권을 제외하고 최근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가장 거센 충남에서는 휴일인 오늘 하루만 쉰 명 가까운 추가 확진자가 나왔습니다. 서천에서는 마을 주민 다섯 명이 줄줄이 확진돼 마을 전체가 통째로 봉쇄됐고, 천안 식품 판매점을 고리로 한 외국인 집단 감염도 계속 번지고 있습니다. 김윤미 기자가 보도합니다.
충남 서천군의 한 마을 입구. 주민은 물론 외부인이 오가지 못하도록 마을로 통하는 길목 여덟 곳에 울타리가 놓이고 통제 초소도 들어섰습니다. 마을 회관에는 임시 선별진료소가 차려져 주민 이백여 명에 대한 진단검사가 이루어졌습니다. 이틀 새 마을 주민 다섯 명이 줄줄이 확진되자 마을 전체를 통째로 봉쇄하는 이동 제한 행정명령이 내려진 겁니다.
차량 이동이나 주민들 이동을 전면적으로 이동을 못하게 저희들 다 제지는 다 하고 있고요. 조편성은 일월 이일까지는 다 지금 돼 있어요.
방역당국은 처음 확진된 주민이 이웃들과 마을회관에서 윷놀이를 하는 등의 과정에서 전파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
확진자 한 분하고 같이 윷 누른 분이 이제 네 분이 그게 확진자가 된 거 아니에요. 가스고 뭐 쌀이고 떨어지는 분들은 다 아마 그 공급을 해줄 것 같아요.
또 일부 주민이 버스를 이용한 만큼 앞서 버스기사와 직원 등 집단 감염이 발생한 서천 운수업체와의 역학관계를 조사 중입니다.
주 이용 이동 수단이 시내버스였는데 대중교통 이용 시에 마스크를 의무 착용하게 돼 있고.
천안의 외국 식료품 판매점을 고리로 한 집단 감염도 계속 번지고 있습니다. 식품점에 들르거나 들른 사람과 접촉한 태국인 이십여 명이 추가로 확진됐는데 천안은 물론 홍성과 아산, 청주까지 확산되고 있습니다. 방역당국은 불법 체류 외국인 등도 연락처만으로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등 지역사회 확산 차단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.
자기들끼리 그 소통하는 에스엔에스나 이쪽에서 이쪽을 통해서 지금 이제 무자격 그 체류 이런 건 전혀 관계 없으니까 일단은 우선 와서 빨리 검사를 받아라라고 좀 홍보를 계속 하고 있고요.
아산의 교회에서 운영하는 영농조합법인과 관련해 추가 확진자가 이어졌고 당진과 서산에서도 집단 감염이 발생한 교회, 기도원과 관련해 여진이 이어졌습니다. 세종과 대전에서도 산발 감염이 이어진 가운데 대전에서는 칠십 대 확진자가 치료 도중 숨져 지역 일곱 번째 사망자가 나왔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유미입니다.